온라인 쇼핑몰 하면서 시간적 자유를 얻고 싶으신가요? 나의 업무를 줄이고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바로 3PL입니다. 3PL이란 물류대행 업체입니다. 아직도 일일이 한 건 한 건 발주를 하고 있거나 택배 포장을 직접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3PL 이용은 필수입니다. 이렇게 클릭 한 번만 하면 발주가 끝나며 3PL에서 제품 포장까지 해서 택배를 발송해주기 때문이죠. 판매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면 택배 회사 계약을 안 했거나 못했을 수 있기에 편의점 또는 우체국 가서 택배를 보내야 합니다. 또한 직접 포장을 해서 택배를 처리한다면 이렇게 박스, 비닐 등의 부자재를 주문해야 합니다. 물론 이렇게 직접 구매하면 되지만 최소 주문 수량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 이 박스가 필요하다고 해도 한 번에 100개 정도 구매를 해야 하고 박스를 보관하는 공간도 필요합니다. 한두 개씩은 구매할 수 없기 때문이죠. 또한 택배 계약도 롯데 방문택배, 한진 원클릭 등 좋은 서비스들이 많이 생겼지만 이런 서비스도 하루에 주문이 한두 건이면 괜찮지만 10건 이상 되면 많이 번거롭습니다. 그렇기에 쇼핑몰 성장이 정체기에 있는 분들은 본인의 잘못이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업무들을 아웃소싱해서 집중해야 할 업무를 찾아내야 합니다. 그렇게 아웃소싱해야 하는 1순위 업무가 바로 택배 포장인 것이죠. 물론 이러한 택배 포장한 일이 처음에는 재미가 있습니다. 주문이 들어오는 기쁨도 느껴지고 돈을 버는 것 또한 손에 잡히는 느낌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쇼핑몰을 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열심히 포장하고 아이템 소싱하기 위해 자리에 앉으면 힘이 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던 적 말이죠. 이 이유는 사람이 하루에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소싱, 마케팅과 같은 중요한 업무에 에너지를 쏟아야 하며 택배 포장 같은 업무는 3PL에 맡겨야 합니다. 위탁 판매로 판매하는 상품이라면 도매 사이트에서 직접 발주하는 방법이 있지만 사입을 했거나 하루에 5개 이상 주문이 들어오는 상품이라면 집 대신 3PL에 재고를 보관합니다. 3PL에 보관되어 있는 상품은 이렇게 클릭 한두 번만으로 출고가 완료되며 배송까지 진행되어 고객 집에 도착합니다. 또한 3PL을 이용하면 중국 사입하는 상품이라도 제품 보관 공간, 창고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국에서 제품 사입을 할 때 집으로 제품을 받을 필요 없이 3PL 창고로 바로 보내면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3PL 업체에서 재고 파악도 해주고 보관도 해주고 택배 포장 등 발송을 다 해주는 것입니다. 진정한 온라인 쇼핑몰의 자동화, 시간적 자유를 느낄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머리론 알고 있어도 맡기기에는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제품을 다른 곳에 믿고 맡겨야 하는데 믿을 만한 곳을 찾기 힘들며 어떤 문제가 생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형 3PL 업체는 하루에 처리한 택배 건수가 수천 건, 수만 건 되기 때문에 주문이 얼마 없는 초보 물건은 잘 챙겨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가격도 걸림돌입니다. 3PL을 괜찮은 가격에 이용하려면 한 달에 택배 건수가 1000건, 못해도 500건 이상은 되어야 하지만 초보분들에게 이 물량도 적은 물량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3PL도 여러 군데서 견적서를 받아보면 처음에는 비용이 저렴해 보이지만 부가적인 보관료, 검수비, 포장비 등이 발생하기에 막상 이용해보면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에게 더 좋은 리뷰 점수를 받기 위해 상품과 함께 사은품 리뷰 쪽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품 1개, 리뷰 쪽지 1개, 사은품 1개 보내면 기본 포장비 500원에 합포장 1개당 100원씩 비용이 더 추가됩니다. 즉 총 3개면 포장비만 700원이 되는 것이죠. 택배비가 3,000원이라면 총 3,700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많은 건수 필요, 비싼 비용, 잘 챙겨주지 않는 서비스 등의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그대로 살린 3PL이 있습니다. 바로 쇼핑몰 다이렉트 로지스입니다. 저희 SDL 쇼핑몰 다이렉트 로지스는 수강생만 이용이 가능하기에 더 잘 챙겨드리면 잘 챙겨드렸지 못 챙겨드릴 일은 절대 없다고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다이렉트 로지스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첫째, 간편하고 쉬운 업무 처리입니다. 간단히 과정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지어드민에서 판매처 등록을 한 후 이지오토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발주를 누르면 모든 쇼핑몰 플랫폼 주문들이 한 번에 수집이 됩니다. 그 후 이지어드민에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발주가 완료되며 3PL에서 송장번호 입력부터 제품 포장, 발송 모든 것을 다 해줍니다. 또한 혹시나 반품이 들어오더라도 클릭 두 번이면 반품 접수가 완료되며 택배사에서 회수 방문을 합니다. 그렇게 부업으로도 쇼핑몰을 운영할 수 있으며 시간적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쇼핑몰 통합관리 솔루션 프로그램 역시 개인 가입 시 월 10만원 이상 비용이 발생하나 수강생은 비용 없이 평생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택배가 하루 한 건이어도 가능합니다. 물론 제 수강생이면 하루에 한 건 나갈 일은 없을 겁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처음 하고 지금 수업 중인 분들도 하루에 5건에서 10건씩 판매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월 최소 택배 건수 부담 없이 월 최소 물량을 채울 필요 없이 택배가 한 건만 나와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최저가 택배비 1,950원에 발송됩니다. 제일 궁금해하실 금액을 말씀드리면 60cm 이하는 1,950원, 80cm 이하는 2,150원으로 발송이 됩니다. 직접 택배를 보낸다면 편의점 택배는 3,000원, 우체국 택배는 더 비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이렉트 로지스를 이용한다면 직접 포장해야 하는 시간과 힘을 아끼면서도 비용까지 더욱 아낄 수 있습니다. 또한 아까 예시로 말씀드렸듯이 기본 포장비, 사은품, 리뷰 쪽지까지 추가하면 타 업체는 700원 정도 하지만 다이렉트 로지스는 한 박스에 한 개가 들어가든 네다섯 개가 들어가든 기본 포장비 400원만 발생이 되며 추가로 청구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1950원 플러스 400원, 2350원에 사용할 수 있기에 일반 3PL보다 1300원이나 더 저렴해지는 것이죠. 그렇다고 리뷰 쪽지를 못 보내게 하는 것 아니냐고요? 이렇게 Made in China 가릴 때도 필요하며 고객 리뷰를 받기에도 좋기에 수업 시간에 무조건 다 구매할 수 있도록 사이트도 보여주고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또한 저는 항상 수강생분들이 판매를 잘하길 원하기에 이렇게 중국 사입한 제품에 Made in China 스티커가 있다면 이런 것도 다 가려서 발송을 해달라고 요청해 놓았습니다. 넷째, 보관비가 무료, 그 외의 잡다한 비용이 모두 무료입니다. 로켓그로스도 물론 가능하며 진행을 해드립니다. 타 업체는 이러한 그로스 내역서 작업비도 500원에서 1000원 정도이지만 저희 다이렉트 로지스에서는 모두 무료입니다. 게다가 2025년 4월 1일부터 로켓그로스 무료 보관이 60일에서 30일로 변경됨에 따라 이러한 보관 공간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제품을 무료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로켓그로스 재고를 더욱 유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에 그로스 운영에 있어서도 경쟁자보다 더욱 유리한 위치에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스마트스토어, 올웨이즈 등 다른 플랫폼에도 판매를 하면서 말이죠. 비용은 줄이고 수익은 늘리면서 시간적 자유까지 누릴 수 있는 3PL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처음 하는 분들은 빠른 정착을 할 수 있도록, 정체기에 있는 분들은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적극 돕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하면서 시간적 자유를 얻기 위해 필수인 3PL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물론 쇼핑몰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시간적 자유를 원하지만 이러한 시스템을 모르기 때문에 혹은 겁이 나서 많이 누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3PL과 계약을 한다면 업무 처리 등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3PL을 맡기면 잘해줄까 걱정이 많았지만 쓸데없는 걱정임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3PL은 보관, 포장, 배송 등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업체이기 때문에 시스템이 잘 잡혀 있고 업무 속도면서 잘하면 더 잘했지 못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저의 3PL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3PL 이용을 통해 꼭 온라인 쇼핑몰 하면서 시간적 자유까지 누릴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 말씀드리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